아, 네, 아, 네, 눈, 불 켰어요. 네, 안녕하세요. 가수 황치열입니다. 네, 이렇게 또 여러분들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멀리서도 오신 분들도 계속 계시더라고요.
자리로 가실게요.
그래서 너무 감사합니다. 정규 앨범 이제 12년 만에 나오는 정규 앨범인데 여러분들께서 듣는 내내 사계절 동안 지루하지 않게 들으실 수 있도록 이렇게 저희가 준비를 열심히 했고요. 그리고 다이어리 형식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거기 칸에다가 예쁘게끔 또 쓸 수 있게끔 또 저희가 아이디어 내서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여러분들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선은 이별을 걷다가 타이틀인데 여러분들 들어보셨죠? 예, 그래서 이별을 걷다 가사 내용이 굉장히 쓸쓸한 한 이별하는 한 남자의 이야기를 가사로 적어내린 그런 내용인데요. 녹음하면서 정말 정규 앨범 준비하면서 저뿐만 아니라 응원해주시는 팬님들과 함께 만들었다라고 생각하면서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많은 관심이랑 사랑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팬사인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자리로 가실게요.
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뮤직비디오 촬영 때 굉장히 날씨가 굉장히 추웠거든요. 그래서 촬영하는 내내 우리 여배우님 굉장히 고생하시고 저희 촬영 스태프들이 굉장히 많이 고생하셨는데 그래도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그런 영상이었어요. 그리고 저는 굉장히 야하다고 <laughs> 생각했던 부분이 그렇게 안 느껴졌다는 점에 대해서 굉장히 충격적이고요. <laughs> 네, 그 부분이 사실 저희 이제 킬링 파트 부분이었는데, 많이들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이어리로 만들었는데 여러분들 예쁜 추억들 많이 많이 담으셨으면 좋겠어요. 아까 보니까는 지금 쓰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활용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신데 예쁘게 잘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해가 지났는데 벌써 1월이 또 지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곧 있으면은 또 설날인데 이렇게 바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떠세요? 음악 정규 앨범 들으시면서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포옹이랑 얼음병 말씀을 많이, 네, 그 얘기를 많이 해주시는데 사실 포옹이라는 곡은 제일 처음에 녹음을 했던 삼박자 스타일 노래인데 녹음하면서도 이제 굉장히 좀 디테일하게 작업을 많이 했고, 또 얼음병이라는 노래 역시도 저한테는 좀 굉장히 어려웠던, 좀 숙제 같았던 그런 곡인데 많이들 좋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것보다 다른 <laughs> 얘기를 좀 하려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제 최근에 이제 여러분들의 그런 좀 걱정을 끼쳐드린 점에 대해서 굉장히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네, 이제 그리고 저는 뭐 사실 제가 지금 이렇게 자리에 있는 것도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함께하고 음악을 할 수 있는 것도 사실 중국에서 나는 가수다라는 프로그램 덕분이라고 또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께 감사하고 이렇게 예쁜 추억을 만들 수 있음에 너무 감사하다는 마음밖에 없거든요. 근데 잘 거기에서 이제 최선을 다하는 모습에서 오해가 조금 생겨서 너무 죄송스럽기도 하고 또 저희 팬님들께서 걱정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그게 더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께 앞으로 좀 더 성숙하고 멋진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심려 끼쳐드려서 죄송하고요. 여러분들 그리고 1월 이제 다 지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항상 하시는 일마다 그리고 하는 일마다 대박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新年快乐！新年快乐！一起加油！